군터 어딨어요?
야! 군터 여기 여기!
<laughs> 예! 쇼맨십은 군터가 갑이에요.
잠깐, 설마 이분하고 듀엣으로?
야! 우리 둘이 듀엣하면 포텐 장렬 보나마나 대형 사고 날 거예요. <laughs> 와우!
조금이라도 우승 확률을 높이려면 내가 노래를 하고 그쪽이 춤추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뭐래? 농담 따먹기 해요? 멀뚱멀뚱 서있지 말고 음악에 몸을 맡겨봐! 빨리요! 복장부터 갖추시고!
아니, 뭐 그럴 필요까지야. 어! <laughs> 너무 출렁대시네.
그렇게 부러운 눈으로 보지 말아요! 세트로 준비해뒀어요!
어이 똥땡이 혼자 전신했냐?
미안!
말이라고 짱짱하세요. <laughs> 여전히 고품격 눈높이를 유지하시죠. 고로 오늘 최종 리허설을 한번 합시다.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완전 기대돼!
미나, 미스크롤리.
해, 네가 먼저 해.
준비됐죠? 저한테 빠져보세요! <laughs> 무대를 한 방에 날려버릴 초강력 바지 파워!
벌써 발동 걸렸다. 흥부자를 누가 말리니?
아, 야! <laughs> 난 괜찮은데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다음은
노래만 하지 말고 뜨거운 열정을 온몸으로 보여줘요!
그놈의 열정 진작에 식었거든요.
뭐라고?
나는 노래하면서 스텝 세기도 버겁다고요.
아, 스텝 꼬이는 소리 하네. 어째 노래를 머리로 하는 것 같아, 안 그래? 야야, 봐줘! 스텝이고 뭐고 따지지 말고 음악에 팔, 다리, 어깨, 무릎을 맡겨봐요!
몸이 굳어서 따로 노니까 그렇죠. 마음대로 안 된다고. 이럴 시간에 장 보는 게 낫겠어요.
뭐야?
로지도 가지 마요.
로지타! 이렇게 가버리면 어떡해요!
군터?
예? 전부 다 나오라 그래요?
좋았어. 우리 잘해봐요.
군터와.
덕분에 my lady.